저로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하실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여러분 함께 힘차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이주천 교수, 원광대 이주천 교수를 모시고 한 말씀 듣겠습니다.
이주천 교수님 나오네요. 이주천 교수님.
박정희 광장 대한문으로 친중 반미 탄핵세력 종북 주사파 몰아내자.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박정희 광장 대한문으로.
예, 반갑습니다. 제가 대한문에 연설한 지가 벌써 사 년이 흘렀습니다.
이주천, 이주천 교수님.
제가 이천십팔 년 우리 공화당에 가기 전에 여기 왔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여기에 많은 애국 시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구름과 같이 모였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어, 연설 과정에서 눈물의 기도를 흘렸던 그런 것도 벌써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 코로나 방역 속에서 문재인 정권은 우리 애국 시민들을 많이 해쳐가지고 지금은 여기 쓸쓸하게 모여있지만 앞으로 우리 애국 시민들이 더욱 결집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하나의 시민군대로서 거듭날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어, 주제를 이 청와대 이전 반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어, 좀 고민을 했었는데 마치 전민영 대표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다시 재론하지 않고 다음에, 어, 불러주신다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어지러졌느냐를 다시 한번 리뷰 반복하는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성격, 이 탄핵이 무엇인가 잘못됐는가를 다시 반복 복습해보는 간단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개인적인 정치적인 탄압이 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이 좌익들의 운동권 좌익들 주사파들의 촛불에 연계되어서 대규모의 체제 전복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공격이고 기습이고 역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준 헌법에 위반되는 준반란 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탄핵이 왜 잘못되었는가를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린다면, 지금은 많은 분들이 탄핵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다시 토론해보면은 탄핵이 옛날 이야기가 아닌가, 지나간 이야기인데 왜 탄핵을 거론하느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주천 교수님이 탄핵이, 탄핵 문제를 논하네요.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탈원전 정책이 지나간 이야기니까 모두 해야 됩니까?
검정 교과서에서 문재인, 문재인이가 촛불하고 이렇게 흔드는데 그 검정 교과서, 지나간 교과서니까 그대로 고치지 말고 그만둬야 됩니까? 그렇지 않죠. 잘못된 정책은 고쳐야 됩니다. 지금 청와대 이전도 진행 중입니다. 저 청와대 이전이 잘못됐다면 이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탄핵도 잘못되었다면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도 반드시 나중에는 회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탄핵이 잘못됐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첫 번째, 최순실이가 국정농단의 일 심 재판이 진행 중에 그 재판 결과가 삼 심에서 결론이 안 된 상태에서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내렸다는 것은 위헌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다시 시작한다니까 사람에 따라
둘째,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불분명하다는 것입니다. 헌법에는 대통령이 탄핵될 때는 국가 내란죄, 뇌물죄, 반역죄로 구체적으로 적시되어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적인 비리라든가 뇌물이라든가 반역행위가 구체적으로 지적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최순실과 엮어져서 신문지락지에서 엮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마다 끊었다가 다시 방송한다니까.
탄핵 사유가 불분명했다는 사실입니다. 셋째, 국회 법사위에서 충분한 토론을 거치지 않고 졸속으로 탄핵 법사위에서 토론, 토론도 거치지 않고 헌법재판소에 그 결의문을 바쳤다 하는 점입니다. 국회 토론이 부재했다는 것이고, 네 번째, 헌법재판소 판사인 강일원 판사가 국회 코치를 해가지고 국회 탄핵의 결의문을 수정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잘 탄핵되도록 국회 코치했다. 이것은 분명히 불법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헌법재판소가 여덟 명이었는데 이것은 반드시 홀수가 짝수가, 짝수에서 홀수가 되어야 됩니다. 헌법재판소 소장이 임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덟 명이 이정미 재판 대행이, 소장 대행이 자기 임기가 끝날 때를 욕심을 부려서 억지로 탄핵했다는 것은 이것은 분명히 불법인 것입니다. 그 당시에 황교안, 황교안 씨가 강력하게 이 문제를 저, 제지하지 못한 것은 큰 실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로 졸속 탄핵입니다. 천구백구십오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다음 해 삼월까지 불과 탄핵을 하는 기간이 삼 개월에 불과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에 여러분 알다시피 이석기가 반란죄냐 아니냐, 이석기 재판하는데도 일 년 넘어 걸렸습니다. 그때 왜 당신들 빨리 이석기를, 이석기 통진당을 불법화시키지 않느냐 하니까 이것은 대단히 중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탄핵 상황이 중요합니까? 이석기 통진당, 통진당을 해산시키는 게 더 중요한 것입니까? 대통령 탄핵이 더 중요하죠. 그런데 불과 이것은 삼 개월 만에 끝내고 이석기는 일 년이 넘도록 질질질질 끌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경우에 이천십육 년에 러시아의 정보기관이 이천십육 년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 개입을 했느냐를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뮬러 검찰총장이 그것을 조사한 과정에서 그 기간이 무려 이십이 개월이 걸리면서 그 유명한 뮬러 리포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탄핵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 그 뮬러 리포트가 나오는 기간이 무려 이십이 개월이나 걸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삼 개월 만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헌법재판소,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그 죄값을 치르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헌법재판소가 촛불의 협박에서 굴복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촛불 세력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탄핵이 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탄핵이 법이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촛불 세력의 그 협박에 굴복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민주 체제가 촛불 세력이 들고 일어난 민중민주주의 세력에게 굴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자유민주 체제를, 체제의 위협을 강하는 그러한 파수꾼 노릇을 행동대 역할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이 교체되고 이번 지자체 선거에서 우리 우파가 승리를 거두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탄핵을 반대하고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려고 했던 애국 양심 정의로운 세력은 아직도 정치판에 등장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남은 과제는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총선을 겨루어서 명예로, 정의롭고 양심적인 탄핵을 반대했던 정치 세력을 빨리 정치 전면에 등장시켜서 전국의 주도권을 잡으면서 이 나라를 정상화시키는 그러한 정치 세력으로 양성하는 중대한 과제를 안고 있고 또 우리가 그것을 준비하고 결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자리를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다시 켤게요.